아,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육 일차 후기. 오늘 한 명이랑 만나서 밥 먹었어요. 근데 그냥 말은 잘 통하고, 근데 워낙 뭐 내가 <laughs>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만나보니까 말은 잘하지. 근데 이제 뭐, 난 재밌었어요. 하여간. 내가 밥은 사, 내가 밥은 사줬고, 아니, 당연히 내가 번 다니는데 내가 밥 사줘야지. 그리고, 어, 아, 확실히 좀 예쁘니까, 좀 뭐랄까. demand가 좀 있다고 해야, 해야 될까? 그러니까 뭐 나한테 demand를 당연히 했다는 게 아니라 그냥 딱 봐도 <laughs> 쇼핑 좋아하고 약간 <laughs> 뭐 하여간 모르겠어요. 독일 사람이라고 하네요. 음, 그래도 독일 사람이니까 좀 말도 좀 뭐랄까. 나는 이제 교양, <laughs> 교양, 내가 교양 있다는 사람이라고 표현하긴 좀 그렇지만 그런 대화를 내가 좋아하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대- 대화가 되면서도 약간 본인 또 쇼핑하는 거 좋아하고 완전 막 쇼핑만 좋아하고 그러면 내가 나랑 <laughs> 잘 안 맞는다고 해야 되나? 내가 할- 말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다? 그런 느낌인데 그냥 두 가지가 섞여 있더라고, 그 사람은. 뭐 하여간 아 근데 진짜 예쁘더라. <laughs> 끝입니다. 뭐 그쵸? 뭐 그냥 이제 집 가서 공부하면 돼요. 왜냐면 이제 이 사람이랑 어떻게 될지, 그리고 다른 사람이 연락 계속 되, 되고 있으니까 그거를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뭐 그치, 뭐 그게 단 것 같은데? 갈게요.